제 주변은 이렇게 깨끗하니 치웠고, 또 우안 쪽은 옆집 아저씨가 또 깨끗하니 지금 치우고 있는 중입니다. 속이 다 시원합니다. 제발 조카 쓰레기 좀 버리지 마시라니까요. 왜 이렇게 버리십니까? 이렇게 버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안 돼. 현 영상에 보시면은 바로 앞쪽에가 지금 부평초 개구리밥이 바람이 정면으로 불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떠밀려와 있습니다. 이 부평초를 건너쳐서 찌를 세워야 되겠습니다. 바로 앞쪽에가 떼짱 줄기들이 좀 있어서 이 떼짱 앞쪽에 몇 대의 찌를 세우려고 했는데 이렇게 부평초가 밀려와서 떼짱 앞쪽은 공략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거 수심이 수라 33대입니다. 메타 한 30 정도가 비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저녁 내내 보면은 한 2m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제발 밤에는 바람이 좀 작아지고 이 부평초들이 좀 멀리 조까 여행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유랑자님 아니십니까?
맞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대편성은 수라낚시 때 8대 대편성을 했습니다. 길게는 4대부터 시작해 가지고 짧게는 2, 8대까지 해서 8대의 대편성을 했습니다. 수심은 메타 30부터 시작해서 좌완 쪽에는 메타 40까지 수심을 비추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부평초들입니다. 이 부평초들 앞에가 있어 가지고 지금 원줄을 부평초 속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두껍게 지금 쌓여 가지고 원줄이 부평초 지금 위에가 있습니다. 우측 좌측으로 약간씩 원줄 자체가 지금 밀려다니면서 찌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이지만 이곳에서 월척 서너 마리 목표 삼아서 유랑자 낚시 여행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형님이 좌측 산 너머로 방금 넘어갔습니다. 8개 보초병들 불을 밝혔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지면 월척급들 분명히 나오니까 이제 사이즈가 문제입니다. 최소한 허리급 이상이 한 마리라도 끼면은 대성공입니다. 오늘 여행은 짐바리가 좀 돼서 최소한의 짐만 가지고 왔습니다. 파라솔도 못 치고 밤이슬을 쫄딱 맞아야 됩니다. 자, 밤이슬을 맞고 열심히 쪼아서 허리급 이상 꼭 한번 품에 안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블루길 3마리째입니다. 힘든 낚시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안 쪽에 1번대, 그 다음 2번대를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걷고 중앙 쪽에 한 두 대를 또 걷고 해서 긴 대를 중앙 쪽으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부평초가 계속 밀려와 가지고 찌 자체가 안 섭니다. 안 서. 계속적으로 지금 부평초가 밀려와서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아쉽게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아쉽습니다. 부평초들이 계속 밀려와 가지고 이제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우안 쪽에 조사님도 부평초 때문에 철수를 했습니다. 유랑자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한 대 한 대씩 걷다 보니까 4대 남았는데 좌측편에 4대도 부평초가 완전히 덮어갑니다. 이곳은 다시 한번 제가 재도전을 하겠습니다. 꼭 재도전해서 멋진 녀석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빨리 싸가지고 유랑자 도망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평초 때문에 완전히 당했습니다. 당해. 유랑자 늦은 시간에 이렇게 또 여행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영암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4시 50분입니다. 일이 좀 늦게 끝나서 늦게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영암 쪽 멋진 곳 찾아서 오늘 또 즐거운 낚시 여행을 유랑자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멋진 곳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곧 있으면 해가 넘어가는데 마음만 급합니다. 벌써 해는 석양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물가에 도착도 안 했는데 이렇게 해는 넘어가고 급합니다. 급해.
목적지에 들렸는데 우리 조사님들이 너무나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조사님들이 지금 안 계신 곳으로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빨리 이곳에서 대편성을 합시다. 벌써 하늘에는 저렇게 달이 올라와 있습니다. 시간도 없고 엄청 마음이 급합니다. 자, 빨리 지금 옮겨 놓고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발받침 깔고 이렇게 받침들 설치하니까 6시 반이 지금 넘어갑니다. 빨리 대편성 해놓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너무나 늦게 도착해 가지고 오늘도 마음만 엄청나게 급합니다. 일단은 케미컬 라이트 불을 밝히면서 낚시여행을 진행을 할 겁니다. 후다닥 대편성 해 놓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편성중에 튼실한 녀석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 대편성중에 현재 5대째 지금 피고 있는데 이렇게 튼실한 아우치급이 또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 현재 대편성을 5대 지금 피고 있는데 바로 이 녀석이 또 살짝 빠는 입질입니다. 살짝 빠는 입질에 멋진 녀석이 나와줍니다. 자, 빨리 대편성 해 놓고 찾아뵙겠습니다. 빛의 속도로 대편성 7대를 했습니다. 길게는 사공대부터 시작해서 앞쪽에는 떼짱 쪽에 좀 떼짱하고 마름 쪽에 찌를 세웠습니다. 맨 좌측하고 맨 우측 때는 양쪽 사이드에 간낚시 형식으로 해서 찌를 세웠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는 앞쪽에 떼짱 바로 앞쪽에 찌를 세워봤습니다.
길게는 수라대 지금 40대부터 2, 2대까지 찌를 세웠는데 2.2칸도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바로 떼짱 앞쪽으로 붕어들이 회유를 분명히 할 겁니다. 큰 녀석들이. 실상은 지금 맨 땅에 한 대 지금 긴 대를 쳐놨습니다. 저 긴 대는 아무래도 조금은 확률상 떨어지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짧은 데 위주로 이렇게 대편성을 끝냈습니다. 늦게 도착해서 대편성 하면서 튼실한 또 아홉치가 마중을 나와 주니까 이번 여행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잠시만요. 우와, 우와. 입질 패턴들이 그렇게 안 좋습니다. 잠시만요. 이 녀석도 끄집고 갑니다. 그렇지. 우차. 연타석으로 두 마리가 나옵니다. 입질 패턴이 그렇게는 지금 안 이쁩니다. 이 녀석은 7치나 되고, 자, 그 다음 더 잠시요. 여러분들 입질입니다. 아, 붕어가 아니라 7치 녀석이 그렇게 힘을 쓰고 피아노 줄 소리를 내면서 나옵니다. 대편성 하자마자 지금 3마리째 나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미끼는 일성사 식물성 글루텐하고 일성 옥무침 어분을 8대2로 오늘 또 맛있게 겠습니다. 마리수 타작도 가능합니다. 자, 들어가 보자. 자, 들어가 보자. 또 이번 여행에서는 월척급 3마리 목표입니다. 이곳은 영암군 미안면에 있는 수로입니다. 이 수로는 본류대입니다. 지금 본류대에서 이렇게 바람이 없어서 대편성을 했어도 물이 출렁출렁 해가지고 찌를 보시면은 지금 찌 높이가 들랑달랑 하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물이 계속 울렁임이 있습니다. 유랑자 낚시여행, 자, 시작해 봅시다. 대편성 하면서도 붕어가 나와줬으니까 큰 기대를 합니다.
앞에 2.2간에서 6치가 나옵니다. <laughs> 큰 녀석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지금. 야, 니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 맨 좌측 1번 때 떼짱 쪽에서 또 7치가 한 마리 나와줍니다. 사이즈가 커져야 되는데 왜 그럴까요? 이런 황당한 일도 있습니다. 대편성 할 때 입질이 폭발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최고 9치까지 해서 붕어가 나오길래 이번 여행 마리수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대편성을 끝내놓고 나서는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야, 이런 황당한 일이 다 있습니다. 이거 붕어들이 아마 초저녁 장인 것 같습니다. 초저녁에 들어왔다가 본류대로 전체적으로 지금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이 몇 시냐? 11시입니다. 시간이 11시인데 이렇게 한 번에 입질 자체가 없습니다. 이번 여행 짬낚여행 한 12시까지나 왔는데 이번 여행은 망한 여행입니다. 서서히 개가지고 유랑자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질이 없어도 너무나 없습니다. 이번 여행 망했습니다. 망해. 제 채널 이름이 유랑자 낚시여행 TV입니다. 이곳까지 유랑을 왔으니까 이렇게 가끔 망한 영상도 한 번씩 제가 올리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망했습니다. 망해. 다음 여행지에서는 제가 월척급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랑자 자퇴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미치겠습니다. 낚싯대를 개고 있는데, 철수를 하려고 개고 있는데 입질이 들어옵니다. 또 한 녀석이 나옵니다. 큰일 났습니다. 낚싯대를 개고 있는데 근 9치급 녀석이 또 한 마리가 나옵니다. <laughs> 큰일 났습니다. 이 녀석아 진작 나와야지 내가 안 갤 것 아니냐. 왜 또 이제 나와서 나를 헷갈리게 만드냐. 아, 큰일 났습니다. 일단은 보관하고. 진짜 황당한 일입니다. 전체적으로 개고 지금 이 녀석 한 대 <laughs> 남아있는데 이 녀석에서 또 입질이 옵니다. 들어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미끼를 달아서 던져 놓고 한 10분 정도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만약 입질이 들어오면은 다시 대편성 하겠습니다. 진짜 이런 황당한 일이 있습니다. 아까운 시간만 허비를 했습니다. 10분을 더 연장을 한다는 것이 30분을 지금 연장을 해도 찌에 미동이 없습니다. 그래도 짬낚시에 붕어들 비린내도 맡고 월척은 없지만 9치급까지 해서 손맛은 봤습니다. 자, 미련 없이 개서 철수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입질. 미련 없이 개수해야 합니다. 30분만 시간을 까먹었습니다. 야, 이 떼짱 포인트 참 멋진데 붕어들이 회유를 아직까지는 안 합니다. 안 해. 이렇게 저녁에 입질이 없으면은 이곳 같은 경우는 아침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런데 내일 제가 할 일이 있어 가지고 아침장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나와준 붕어들 기가 좋지 합시다. 그래도 잠깐 동안에 마리수 손맛은 봤습니다. 이 녀석들이 짬낚령에 나와준 붕어들입니다. 이렇게 붕어는 좋은데 월척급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9치가 최고입니다. 자, 잘 가서 사자 돼서 보자. 자, 너도 잘 가서 월척돼서 보고.
자, 너네들 한꺼번에 가자, 일로. 잘 가서 잘 커라. 자, 카메라도 이제 갭시다, 개.